할렐루야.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clears throat> 축원합니다. 예, 고생하다가 좀 살만하게 되니까 또 인생의 기근이 찾아온 적이 있습니까? 이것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통과한 적이 있습니까? 아니, 지금이 그런 시간입니까? 오늘은 좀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보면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다고 합니다. 본문 오십칠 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느니라. 요셉이 애굽의 총리로 있을 때 온 세상에 기근이 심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또 말씀을 보니까 야곱이 사는 가나안 땅에도 기근이 심하여서 곡식 찾는 것이 힘들었다고 합니다. 본문 오 절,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함이라. 그래서 야곱이 아들들에게 애굽에는 곡식이 있다고 하니까 그곳에 가서 곡식을 사서 오라고 하죠. 어, 본문 이 절, 너희는 그리로 가서 거기서 애굽에서 우리를 위하여 사오라, 곡식을 사오라. 그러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니라. 참 노년에 야곱의 삶이 불행합니다. 타국에서 고생 고생 수고하다가 이제 고향 내려와서 좀 살만하니까 기근이 생긴 겁니다. 그것도 심한 기근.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의 건국 조상이었던 야곱, 그의 생애가 얼마나 파란만장하였습니까? 이기적이고 욕심이 많은 인생, 지는 것 무척 싫어했던 인생, 형을 속이고 아버지도 속이고 원하는 것은 손에 다 넣으려고 했던 그렇게 욕심 많은 인생. 그랬더니 쌍둥이 형 에서가 화가 나서 동생을 죽이려고, 그러자 야곱은 외삼촌 집으로 도망을 가고, 거리가 한 팔백에서 구백 킬로미터가 됩니다. 지금부터 약 사천 년 전 이주하여서 이 밧단 아람에서 이십 년을 지내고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못하고 날마다 다투고 싸우고 십이 남 일녀, 부인은 두 명, 첩은 두 명, 또한 네 명의 여인에게서 십삼 명의 자녀들을 낳고 얼마나 힘들었을까. 게다가 장인에게 여러 번 속고 처남들에게 무시와 차별을 당하고, 그래도 야곱은 땀 흘려 열심히 일하고 재산을 모으고 이후 고향으로 내려옵니다. 그런데 형 에서 때문에 두렵습니다. 이십 년 전에 형을 속인 일로 목숨을 잃을까 두려워요. 재산을 다 잃을까 두려워요. 그런데 형 에서 용서로 두 사람은 화해하고 가나안에 삽니다. 얼마나 좋았을까? 행복을 꿈꾸었겠죠. 더 이상 인생 기근 찾아오지 않기만을 바라며 행복을 꿈꾸었을 겁니다. 고생 많았던 이십 년 타향 생활을 접고 고향에 와서 사니까 얼마나 좋은지 이제 좀 살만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살만하다 싶으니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외동딸 디나가 세겜성에 구경 나갔다가 성추행을 당하고, 일로 아들들이 화가 나서 이 성의 남자들을 다 죽이고, 야곱은 보복이 두려워서 이 일로 다른 곳으로 이주를 하고, 그렇게 정착한 곳에서 이제 좀 편하게 살아가려고 하니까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실종이 되고, 아들들이 돌아와서 요셉의 피 묻은 옷까지 보여주고 참 살만하니 이런 일까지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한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상처가 아물고 좀 살만하니까, 그렇게 좀 살만하니 이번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기근이 찾아왔어요. 아주 심한 기근, 전 세계적인 기근이 야곱이 사는 가나안 땅에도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들들 애굽으로 보내고 곡식을 구해오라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다 굶어 죽는다고 아들들을 곡식이 있다는 애굽으로 보내었습니다. 참 얼마나 야곱이 힘들었을까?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까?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꼬여만 갈까? 살만하면 일이 터지고, 살만하니까 딸이 추행을 당하고, 살만하니까 아들들이 사고를 치고 사람을 죽이고 정든 곳을 떠나야 하고, 또 살만하니까 자부가 죽고, 살만하니까 손자가 죽고, 살만하니까 아들 유다가 자기 며느리와 관계해서 아이를 낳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살만하니까 자기가 애지중지하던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실종이 되고, 또 살만하니까 이번에는 가나안 땅에 심한 기근이 찾아온 것입니다. 야곱이 살맛이 났을까? 정말 인생은 고생과 슬픔의 연속입니다. 살만하니 고생, 살만하니 슬픔, 살만하니 기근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살만하니 아들이 죽어요. 살만하니 아내가 죽어요. 살만하니 남편이 죽어요. 살만하니 암이 찾아와요. 살만하니 자녀에게 어려움이 생기고, 살만하니 시집장가간 자녀들이 헤어지겠다고 하고, 살만하니 회사에 부도가 나고, 살만하니 직장에서 쫓겨나고, 살만하니 배우자가 바람을 피우고, 살만하니 건강이 나빠지고, 살만하니 여행 좀 다니려고 하니까 다리가 아프고, 좋은 경치와 미술품을 좀 보려고 하니까 눈이 아프고, 살만하여서 맛있는 음식 좀 먹으러 다니려고 했더니 입이 아프고 침을 삼키지 못하고 위장에 병이 생기고, 살만하니 이제는 건망증에 치매까지 찾아오고, 살만하니 엉덩이 뼈가 부러져서 요양병원 신세가 되고, 끊임없는 인생 기근의 연속입니다. 마치 내가 비극적인 드라마 연속극의 주인공이 된 것 같습니다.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살만하니 기근입니다. 욥도 그랬죠. 살만하니 자식들이 다 사고로 죽고, 살만하니 강도떼가 와서 재산 다 빼앗아가고, 살만하니 몸이 몸에 병이 생기고, 살만하니 아내가 자신을 괴롭히고 저주를 하고, 살만하니 친구들이 와서 괴롭히고, 그렇게 살만하니까 인생 기근의 연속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요? 왜 이렇게 복잡할까요? 사는 게 사는 게 아닙니다. 죽지 못해 사는 것입니다. 이런 인생 기근이 끊임없이 닥쳐와요. 파도와 같이 밀려와요. 허우적거리면서 살아갑니다. 죽지 못해서 살아가는 인생. 이렇게 인생 기근이 끊임없이 다가와요. 아니, 요셉이 칠 년 대풍년을 만난 것처럼 인생 대풍년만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 얼마나 큰 위로가 될까? 그런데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인생 풍년을 꿈꾸고 기대하며 살지만은 현실은 어떻습니까? 인생 기근으로 허우적대며 산다는 것이죠. 살만하면 인생 기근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인생은 예측 <coughs> 불가입니다. 내가 무슨 일이 나에게 내일 무슨 일이 닥칠지 몰라요. 인생 커튼이 열리면 어떤 기근이 나에게 찾아올지 몰라요. 그래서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무서워요. 제가 목회하면서 살만하면 기근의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을 만나고 심방합니다. 고생고생하여 이제는 좀 살만합니다. 집도 사고 돈도 벌고 자녀들도 잘 자라고 시집장가 또 보내고 좀 여유도 있어요. 그래서 해외여행도 하고 좀 쉬려고 합니다. 그런데 병원에 가서 건강검진을 찾아보니까 받아보니까 암이 찾아왔어요. 부부가 교통사고를 당해요. 집에 불이 나고 사업장이 강도를 맞고 자녀들에게 어려움이 찾아오고 참 이런 난처한 일을 당한 분들을 만납니다. 심방 가서 무슨 말로 그들을 위로해야 할지 앞이 캄캄할 때가 있습니다.
여집사님은 고생고생하여 세탁소를 차렸어요. 돈을 벌었어요. 집도 샀어요. 가서 새집 이사 심방을 드렸습니다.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목사님, 내가 고생고생하여서 입을 거 안 사고 먹을 거 안 먹고 해서 도와서 모아서 이렇게 좋은 집을 샀습니다. 얼마나 기뻐하던지. 그런데 얼마 후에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자궁암이랍니다. 자궁암 말기 오래 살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 새 집에서 그 여집사님은 오래 살지도 못하고 천국 갔습니다. 임종하는 날 심방 가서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남편도 울고 한 아들도 울고 얼마나 많이 우는지 고생고생하다가 좀 살만하니까 그렇게 여집사님은 갔어요. 한 아들이 수재입니다. 미국 명문대학에 들어갔어요. 그것도 못 보고 그 어머니는 떠났어요. 입학 후 이 아들이 얼마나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우는지 참 마음이 아팠어요. 사는 게 뭔지. 살만하면 그 행복과 기쁨을 좀 더 만끽하고 누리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고생했는데, 눈물을 많이 흘렸는데, 슬픈 일을 많이 당했는데, 모욕과 멸시를 많이 당했는데, 그렇게 돈을 벌었는데 그렇게 좀 살만하면 그 살만한 인생이 좀 더 오래 유지되고 지속되면 얼마나 좋을까. 한 번 살지 두 번 살지 않잖아요. 한 번뿐인 인생, 그렇게 고생수고 후에 찾아온 살만한 인생을 좀 더 유지하면서 더 이상의 고난과 슬픔 없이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인생 사는 분들 보면 부러워요. 이런 인생 사는 분들도 있죠. 시온의 대로가 끝없이 펼쳐지는 잘 나가는 분들 얼마나 좋을까 부러워요. 목회자 친구들 가운데도 그런 분들이 있어요. 목회가 어려움 없이 잘 나가는 친구들 부러워요. 반면에 목회가 잘 되고 좀 될만 하니까 기근이 닥치는 친구들도 있어요. 고생과 수고. 목회 여정이 지나고 이제 좀 잘 되었어요. 목회할 만해요. 좀 편안하게 목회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살만하니 기근이 찾아옵니다. 갈릴리 호수가 출렁이고 폭풍이 붑니다. 배가 뒤집혀지고 빠져 죽으려고 합니다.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살만하니까 기근을 만난 스토리. 아담과 하와도 그래요. 다 갖추어지니까 본인들이 사고를 쳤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아브라함도 살만하니까 첩을 얻어서 아기를 낳고 좀 참았으면 되었을 것인데, 요셉도 좀 살만하니까 형들에게 모진 고초를 당하고, 모세도 좀 살만하니까 사람을 죽이고 실수하여 인생 기근을 몰고 온 것입니다. 가나안에 입성한 이스라엘도 좀 살만하니까 등이 따뜻해지니까 전쟁이 일어나고 주변국에서 가만히 놔두지를 않습니다. 이 일도 자신들이 자초한 것이죠. 여호와께 범죄하니까, 우상 숭배하고 불순종하니까 인생 기근이 찾아온 것이죠.
사울 왕도 좀 살만하니까 사고를 치고 얼마나 사고를 많이 쳤는지 사고왕입니다. 다윗도 좀 살만하니까 밧세바를 원하고, 솔로몬도 좀 살만하니까 사고를 치고 우상 숭배하고 이방 여인들 아내로 삼고 다 본인들이 인생 기근을 자초한 것이죠. 좀 살만하니까 나오미에게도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모압으로 이주하고 여기서 좀 살만하니까 남편이 죽고 두 자부를 얻어서 좀 살만하니까 이, 이제 두 아들이 죽는데 차례차례로 죽습니다. 좀 살만하니까 히스기야 왕에게 중병이 찾아오고, 좀 살만하니까 총리 다니엘에게 사저굴이 찾아오고, 좀 살만하니까 사무엘에게도 인생 기근이 찾아오고, 사사인 아들들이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이 일로 백성들에게 비난을 받고, 이렇게 좀 살만하니까 인생 기근, 인생 흉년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정말 낙심이 되고 상심이 됩니다. 계속 살아야 하는지 고민이 되고 허무하기도 하죠. 사는 게 뭔가? 대한민국도 그렇잖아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제 삼십육 년 압제 속에서 광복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렇게 이제 좀 숨쉬고 살만하니까 전쟁이 터지고 얼마나 많은 동족이 죽어갔는지, 좀 더 살만하니까 쿠데타가 터지고, 좀 더 살만하니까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가 터지고, 좀 더 살만하니까 코로나가 터지고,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인생 기근이 찾아오면 그 많은 수고와 노력이 다 숲으로 돌아가잖아요. 얼마나 허무한지 살맛이 안 나죠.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어요. 사람들이 죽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그냥 막무가내 죽는 사람 없어요. 목숨이 얼마나 귀한데. 너무 허탈하고 허무하니까 인생의 낭떠러지가 너무 겹경사니까 무서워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겁니다. 어느 권사님 살만하니까 아들이 집에서 목을 메고 자살을 했습니다. 고생고생해서 사업장은 성공 궤도에 올려놓았는데 심방 가니까 그 집사님이 그래요. 목사님 몸이 좀 아파서 병원에 가니까 암이래요. 말기 암이래요. 몇 달 못 산다고 해요. 얼마나 그 자리에서 같이 많이 울었는지 몰라요. 제가 이분이 고생한 것을 다 알거든요. 첫 아이가 태어나서 사흘 만에 죽어요. 병원에서도 이유를 모른다고 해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이 젊은 여집사님이 또 임신을 했어요. 그런데 똑같은 일이 벌어져서요. 심방을 갔는데 도대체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살만하니 그 충격과 아픔과 상처가 아물어 가려고 하니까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도대체 인생이 무엇일까? 도대체 사는 것이 무엇일까?
왜 이렇게 삶은 힘들고 어려울까? 왜 인생은 공식도 없을까? 왜 자비도 없는 인생? 그렇게 인생은 무자비할까? 살만하니 아들이 대학에 입학해서 너무 좋았는데 그만 교통사고로 죽어요. 살만하니 이민 와서 그렇게 죽기 살기로 고생했는데 이제 좀 살만하고 여유가 생겼는데 집도 사고 사업장도 잘 되는데 장교로 군 복무 중인 아들이 사고로 죽고, 그러다가 아빠도 그 충격으로 죽고, 그 남은 권사님 참 얼굴 뵙는 것이 민망했습니다. 장례식에서 살만하니 아들이 죽고 살만하니 남편이 죽었어요. 살맛이 나겠습니까? 저희 아버지도 살만하니까 이 문제 터지고 저 문제 터졌어요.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드냐, 고난이 많냐, 그런 말씀을 가끔 하셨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살만하니까 이 문제 터지고 좀 목회하려고 하니까 저 문제 터지고 앞으로 어떤 일이 터질지 모르겠어요. 어떤 인생의 기근이 찾아올지, 어떤 인생의 흉년에 찾아올지. 그래서 어떤 땐 불안해요. 풍년 중에도 불안하고, 그 풍년이 지나면 또 어떤 기근이 찾아올지 불안하고, 어떤 흉년이 찾아올까, 어떤 일이 터질까 불안하고, 그럴 때도 있어요. 저 그렇게 믿음 없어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보다 믿음이 작아요. 그러니 하나님이 불러서 목사를 시킨 것이죠. 목사라도 하면서 믿음이 좀 강해지라고, 억지로라도 기도 좀 하라고. 남편 잃고 좀 살다가 보니까 젊은 아들이 암에 걸려서 노심 초사 불안 염려 걱정 가운데 사는 분도 있어요. 스물네 살 청년이 죽었어요. 어느 부부가 좀 살만하니까 두 아들 외국으로 유학을 보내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외국에서 외롭다고 외도를 하고 큰아들은 무릎암으로 귀국하고 얼마 후에 곁에서 아들을 돌보던 그 아버지는 암에 걸리고 살만하니까 상처가 좀 아물어 가려고 하니까 또 인생 기근이 찾아온 것입니다. 제가 만난 이, 이 집사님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아들 장례식에 소 외국에 살던 엄마가 찾아왔어요. 남편이, 집사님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 저기 있는 저 여자가 애 엄마입니다. 저기 있는 저 여자가 애 엄마입니다. 편하게 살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하고 방심하여 인생 기근을 자초한 경우도 있겠죠. 그런데 나도 원인을 모르는 오직 하나님만 아시는 인생 기근과 흉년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이죠. 전자는 회개하면 되지만은 후자는 어떻습니까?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참고 인내하면서 시간을 보내어야 합니다. 그래야 인생 대풍년을 맞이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 어떻게 살아야 할까? 살만하면 찾아오는 인생 기근과 흉년, 이런 불안하고 두렵고 염려스러운 하루하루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풍년이 하루아침에 기근과 흉년으로 바뀔지 모르는 이 불안하고 불안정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런 복음성 가사가 떠오릅니다. 내일이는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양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주소서. 내일이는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한 길 주옵소서. 살만하면 기근이 찾아올 때마다 자주 불렀던 찬송입니다. 인생 기근이 언제 찾아올지 몰라요. 그러니 날마다 시마다 때마다 주님의 손을 내밀고 도움을 구해야죠. 내 손 잡아달라고, 날 일으켜 세워달라고, 날 인생 기근 가운데 구원해달라고, 감당할 힘과 능력을 달라고 날마다 우리 주님께 손을 내밀어야 하지 않을까? 그 외에 어떤 특별한 대안이 있을까? 남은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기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루라도 주님을 붙잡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것이죠. 주님 없이 자신만만하게 사는 사람들을 보면 정말 대단해 보입니다. 그러나 저에게는 그런 대단함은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 소심하게 살고 싶어요. 주님께 날마다 손을 내밀며 도움을 구하며 살고 싶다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싶습니다. 주님 나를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주님 내가 내미는 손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러분, 갈릴리 호수에 가보셨나요? 갈릴리 호수가 정말 아름답고 잔잔해요. 서울 한강 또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그런데 갈릴리 호수는 더 아름답고 더 잔잔한 것 같아요. 제가 가보니까 그래요. 가보지 않은 분들은 한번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좋아서 다시 한번 기회가 있으면 한 번 더 갈릴리 호수 가고 싶어요. 주님께서 그 위를 걸어 다니시는 것 같았습니다. 새벽에 갈릴리 호수를 호텔에서 내려볼 때, 밤늦은 시간에 깊은 밤에 갈릴리 호수를 내려볼 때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 호수 위에서 날이 청명한 날 배도 타고 성지순례 대원들과 선상에서 예배도 드리고 성찬식도 인도하고 그랬죠. 그런데 이 잔잔하고 평화로운 호수가 언제 변할지 몰라요. 언제 배가 뒤집힐지 몰라요. 예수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깊은 밤 폭풍이 부니까 배가 고초를 당합니다. 제자인 어부들도 감당을 하지 못하지요. 배가 물에 빠져요. 그러자 베드로가 제자들이 후미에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웠죠. 도와달라고, 살려달라고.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이 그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하게 주셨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바람이 그치고 잔잔해졌죠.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분이 바로 이런 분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을까? 인생 기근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부를 때에 주님께서 기근 중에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시고 살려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시고 생각지도 않게 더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기막힌 길로 인도하여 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살만하다가 만난 인생 기근 가운데 수렁 속에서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살만하면 기근 같은 삶 자체가 없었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기근이었으니까. 인생 기근 힘겨웠어요. 고달팠어요. 고난과 박해 연속이었죠. 땅 위에서 살지 못하고 땅 밑에 들어가서 숨어서 살아야 했어요. 그 오랜 세월을. 박해가 심해서 잡혀있으면 죽으니까. 하지만 이런 중에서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구원의 감격과 기쁨이 있었어요. 죄사함의 감격과 기쁨이 있었어요. 천국 영생의 소망이 있었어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았죠. 얼마나 대단하고 위대한 신앙인지 몰라요. 참 이런 걸 생각하면 살만하면 기근 같은 삶이라도 참고 살 수 있지 않을까. 살만하면 기근 같은 삶이라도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잘 아는 어느 목사님 실력이 있고 똑똑합니다. 큰 교회 청빙받아서 배로 부흥을 시켰어요. 그런데 교회 문제가 좀 생겨서 사임하고 개척했습니다. 또 부흥하다가 교회 찾아온 어느 성도가 교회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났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아들이 중병에 걸렸어요. 그리고 그 병이 고침을 받고 좀 살만하니까 또 얼마 후에는 사모님에게 중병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은 이 힘든 인생 기근을 믿음으로 통과합니다. 이런 기근 중에서도 항상 밝고 긍정적입니다. 낙천적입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해요. 하나님의 섭리의 압력으로 이 모든 기근을 바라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마나 큰 도전을 받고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살만하니 기근의 연속인데도 믿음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섭리로 받아들이고 또한 밝게 살아가는 그의 모습에 제가 큰 도전과 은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자신만 살만하니 기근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많아요. 내 인생이 살만하니 기근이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주님도 예외가 아니었어요. 복음서를 읽어보세요. 주님의 삶을 묵상해 보세요. 살만하니 기근이었습니다. 살만하니 기근, 살만하니 기근, 살만하니 기근. 그렇게 인생 기근을 통과하면 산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지막에는 십자가의 기근도 통과하셨죠. 믿음으로 통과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신 분이 우리 주님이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살만하니 기근이라고 생각되는 분 계십니까? 목사님, 내 인생은 살만하니 기근입니다. 기근이 연속입니다. 끊이지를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죽고 싶어요? 포기하고 싶어요? 다 내려놓고 싶어요? 그런 마음이 드는 분이 계십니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나보다 더 연속된 인생 기근일지라도 믿음으로 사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그분들을 통해서 도전받으시고 또한 힘을 내시고 더 큰 믿음으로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연속적인 인생 기근 중에서도 믿음으로 십자가 붙들고 인내하며 소망 중에 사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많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도 어떤 인생 기근이 찾아올지라도, 살만하면 기근이라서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될지라도 주님의 십자가 꽉 붙들고 인내하면서 마침내 풍년의 축복이 오게 될 것이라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풍년의 주인공 되시고 희극 드라마의 주인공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